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여자대학교 식품영양과 김소영입니다. 저희 캡스톤 엘반 삼 조 비건어블은 영어 vegan 플러스 able로 가능한 비건, 즉 지속가능한 비건이라는 의미를 로고에 담아보았습니다. 비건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미 비건이신 분들도 모두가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메뉴 구성으로 두부와 렌틸콩을 이용한 저희 비건 레스토랑의 대상은 이십, 삼십 대 여성이며 피자를 기준으로 파스타, 볶음밥 중팩일, 그리고 모히또 두 잔으로 구성된 이 인 세트 메뉴입니다. 여성들이 선호할 만한 white and wood 그리고 light brown plate로 포인트를 가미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부스를 꾸며보았습니다. 첫 번째 베지 피자입니다. 직접 반죽하고 발효한 도우 위에 식물성 생크림을 더한 바질 페스토를 발라주고 비건 치즈, 가지, 양파, 방울토마토를 토핑해 주었습니다. 오븐에 구워준 후 마지막으로 루꼴라와 발사믹 소스를 뿌려 완성을 하였습니다. 담백한 맛이 매력적인 피자이며 피자의 엣지에는 고구마 무스를 넣어 달콤한 맛까지 더하였습니다. 피자의 교환 단위는 곡류군의 중력분과 고구마 칠 단위, 지방군의 올리브오일과 모짜렐라 치즈 사 단위, 채소군의 양파, 가지 어린잎 채소 이 점 이오 단위, 과일군의 방울토마토 영 점 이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열량은 천백삼십칠 칼로리입니다. 두 번째 메뉴는 포두부 라자냐입니다. 라자냐는 토마토 소스에 렌틸콩, 양파, 표고버섯을 넣어 고소하고 담백한 라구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라자냐는 면을 층층이 쌓아 만들지만 약간 무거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대신 면을 줄이고 포두부와 가지를 넣어 식감은 살리고 무게감은 덜어냈습니다. 포두부 라자냐의 식품 교환 단위는 곡류군인 라자냐 면은 이 점 오오 단위, 채소군인 양파, 마늘, 새송이 버섯, 가지는 사 점 오사 단위, 어육류군의 모짜렐라, 렌틸콩, 포두부 이 점 오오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열량은 육백구십 점 이 칼로리입니다. 세 번째 메뉴로는 마늘 두부 필라프입니다. 저희는 특이하게 채소를 끓여 비건 데리야끼를 만들었고 소스로 필라프의 간을 맞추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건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보았는데 노른자는 단호박, 흰자는 찹쌀가루를 이용하여 계란 후라이와 유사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또한 저희 필라프의 주 재료인 마늘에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인체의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화학적 요인으로 생기는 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필라프의 식품 교환 단위는 곡류군의 밥 사 단위, 지방군의 두부 이 단위, 채소군의 쪽파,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당근, 마늘, 생강 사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열량은 팔백육 점 오 칼로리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른 메뉴들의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음료로 상큼하면서도 민트의 시원한 청량감이 일품인 무알콜 모히또도 준비해보았습니다. 모히또는 과일군의 라임 영 점 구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열량은 한 잔당 백이십사 칼로리입니다. 이십, 삼십 대 여성의 하루 권장 식사량은 이천 칼로리입니다. 이인 세트 메뉴 구성이기에 칼로리 부담도 적고 거부감이 적은 비건 메뉴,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와 두부, 콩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상큼하고 위에 부담이 적은 메뉴, 위와 같은 차별화가 있는 비건 레스토랑 비건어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